빠봉 오케이 빠봉 마켓 야야얼마시2000야2 0 0어너 베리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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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난나 너픈 베리 베리 비싸 너무 많아 비싸 비싸 원원 드리드 또 프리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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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원원 드리드 위아더 브라더 베테랑 야스 너, 오케이 겟이 바트 원100 파이브 바트 너? 너... 와이. why? 30, 30, 30. Oh, kind of ah, discount please. Ah, 108 baht. No? 108파트 h t I have no money. No? o okay? 야, 시발, 뭐야, 이거. 180에 가자는데? 택시가 더 싸다고? 야, 갑자기 180에. 너? No? 오케이? Okay? 예브레이즈 오케이 야160 깎았다 160 오케이 오케이 가닥 아아시만왜 가닥 내지는거 아니야? 야 안전벨트 없으 이 뭐야 이거 야 이게 이게 브레이크야 나 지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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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누르고 있어야 돼 아니면 튕겨서 나가 방지턱 있잖아 방지턱 방지턱 그냥 걸리면 그냥 내리는 거예요 오케이 렛츠기릿 어이 그거 뭐야 하하하하하 이게 생명줄이야 여러분들 와야야 야, 빨라 이야 천천히 가야 너무 빨라 좀 제발 오토바이까지 따라다고 슬로프리즈! 슬로우 슬로우. 드리프트 할 때는 제발. 오야, 아우 야, 좁겠다. 어�, 드리프트 하면 이렇게 이제 하시는데 조심해야지 그냥. 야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게 분이 없어요 지금 분이 없어. 드리프트 하잖아 그냥 그냥 좁대는 거예요. 야, 헨, 헨드. 네. 마이마켓 나오맨드예 no. yeah? 뭐라는 거야 얘들아 엔드 여 okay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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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여기 여기 히얼히얼 카펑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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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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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분지케 분지케 베이 오케이 6박 오케이 땡큐, a n k you, p a 만어 아니야 에네 식스 할0에식시바 식스 원원더원 오케이 오케이 원원원 원, 야백 맞어? 예, 0백원 백이죠, 오케이. 엔드 오케이, 오케이. 아이 파이, 파이, 오케이, 오케이. See you, 아하, 오케이. 파파. 야스 y 라 y 또손 잡았다. 오케이. 굴락 굴락 굴락. 야 이렇게 멀었었냐? 아까 그 박항서 존나 밟아가지고 금방 간것 같은데. 야, 존나 싸네 얘들아 아까 전에 160 바트 줬지. 이거 실합니까 여러분들? 지금 야간 살증부터서57 바트 나왔어. 와 사기 당했다. 야, 처음에 200 바트 달라는 거 존나 깎았다고 생각했는데 사기였어. 아, 100 바트도 안 나와. 아, 이 동네는 뭘까요? 뭐야 이거 뭐 하는데야? 음, 어, 뭐야 이거 뭔지? 뭘... 음, 술집인가 보네, 그지? 클럽이다, 클럽가 어, 씨발, 뭐야? 야 <laughs> 들어가면 좋된다 와우, 아, 아, 온님이 온님이. 야, 문실한 애들 존나 많다. 돋대는 거 아니야? 야, 술 한잔 할까, 얘들아? 삐르 하나, 삐르, 삐 하나 먹자원 삐르. 왜 나는, 씨발, 유령축업 하냐고. 나도 좀, 좀, 데려가. 들어보자. 아, yes, I want, 삐르. 내 이름은 가디언 내 이름은 가디언 왜 이렇게 초이스 안되냐? I'm f r o Thailand Hi Korea Yes Korea Yes I'm f r o h a i l a Good Thailand Very Thailand I love ladyboy You ladyboy? wow.

다음에 치이파타. 어떻게 치이파노드로파우노드로파우파우파우파 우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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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우유. 우와우우우와우

매장금다 <prescribe farming> 이쁘게 보시다고 번역 한번 해볼게요 알지. 여기에서 가장 이쁜 아가씨 있습니까? 오케이 됐다 얘들아 번역 됐다 1 2 3

간나 간다. <laughs> 일단 일단 여러분들 그냥 가면 또대로 맞으니까 빨리 그냥 급한 일 있다고 하고 나갈게. 엄마가 오래요. 아이고. 예스. 오케이. 예스. 빠빠이. 야, 빠빠이. 우. 으. 으. 오케이. 빠빠이. 예스. 이거 있잖아. 처음에 끌려가면 이제 끌려가는 애가 전담 맡고야. 예 여기 레이디 보이 봐 레이디 보이 야 저기 뭐야 내가 물어보자 아 우유노 you know 레이디 보이 예스 그 레이디 보이 너 여자 같은데 여자 맞니 오마 오마 너 오마 레이디 보이 아, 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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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d 에 i n g a live s YouTube. y 이 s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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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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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哈哈哈哈哈